오늘 제가 소개 드릴 차량은 더뉴 그랜드 스타렉스 11인승 4륜 차량입니다. 판매가격은 1670만원에 판매하고 있습니다. 최초 등록은 2018년 12월달 최초 등록되어 있고요 주행거리 15만 2천키로 주행했습니다. 차량 외관은 은색색상입니다. 은색색상에 쪽률이 나와 있고요 외관 상태 지금 깨끗하게 전시가 되어있습니다. 타이어 상태고 엔진 룸 쪽시보드 상태도 깨끗하고요. 정품 내비게이션 들어가 있고 주행거리 1 5만2 0 0 0 k 주행했습니다. 양쪽에 통풍 시트 있고 열선 시트 들어가고 이렇게 1인 4륜 조절기 있습니다. 앞좌석 시트 상태 깨끗하고요. 접이식 사이드 미러 있고 2열 시트 핸들에 블루투스 있고 크루즈 컨트롤 기능 들어가 있습니다. 내비게이션 후방 카메라 크루즈 컨트롤 핸들 열선 있고 미끄럼 방지 기능 들어가고요. 오토 라이트 기능 되고 하이패스 미러 블랙박스 달려 있습니다. 지금 4열 시트고. 차 성능 점검표 보시면은 2018년 12월 달 최초 등록이고 주행거리 15만 2천0로 주행했습니다. 침수 하지 렌트 영업이라고 없고요. 사고 보시면은 어디 교환 하나 없는 무사고 차량으로 나와 있습니다. 세부 상태 보시면, 은원동기 변속기, 양호하고, 오일류, 냉각수도 유없고요 변속기, 농력 전달장치, 제어장치 제동장치, 전기장치는 다 양호한 차량입니다. 더뉴 그랜드 스타렉스 4륜 11인승입니다. 판매 가격 1,670만원에 판매하고 있습니다. 오늘 소개한 차량은 수원중고차 매매단지 오셔서 직접 실물 확인하시고, 시승도 해보시고, 구매 가능하고요. 할부하실분은 할부도 가능하시고 혹시나 타시던 차 매도시 최고가로 매입도 해드리고 있습니다 오늘 영상 보시고 관심 있는 분들은 구독이나 좋아요 꼭 눌러주시면 계속해서 새로운 정보를 받아보실 수가 있습니다 여기는 저희 브라더TV가 직접 운영하는 직영 AS센터입니다 우리 고객님께서 차량을 최종적으로 선택을 해 주시면 이쪽으로 차를 가져와 가지고 어, 지금 뭐 차가 지금 정비를 하고 있는 차들인데 엔진룸, 엔진룸을 열어서 엔진룸 상태도 자, 이렇게 정, 최종적으로 점검을 해드리고요. 차를 또 이렇게 차량을 리프트 띄워가지고 하체라든가 부식이라든가 하체에 들어가는 그런 토어 품 같은 거 그런 것도 최종을 최종적으로 점검을 해서 여기서 이제 아무 이상이 없을 때 우리 고객님들한테 자, 추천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저희 브라더TV는 우리 고객님들에게 최선을 다해서 판매를 하기 위해서 이렇게 지역 센터까지 운영을 하고 있으니까 저희 믿고 차량을 구매하시면 최선을 다해서 도움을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